테베레강을 건넌 관광버스는 화해의 거리라는 뜻의 비아 델라 콘칠리아치오네 대로를 지나 바티칸으로 입성한다. 이 거리는 대략 500m 정도 되는데 이 거리의 끝에는 성 베드로 광장이 있다. 엄밀히 말하자면 바티칸은 로마 시내 안에 있지만 다른 국가인데 국경도 없고 여권 검사도 없다. 요즘은 많은 성당들이 바실리카로 불리워지지만 엄격한 의미에서는 성당마다 계급이 존재하고 그중 최고로 높은 계급의 성당에 바실리카라는 명칭이 부여된다. 한국말로는 대성당으로 불리우며 전 세계에 단지 4곳이 해당된다. 모두 이탈리아 반도에 존재하며 성 베드로 대성당만이 바티칸에 존재한다. 성 베드로 대성당은 초대 교황인 베드로가 처형되고 묻혀 있는 곳으로도 유명하다. 서기 325년 니케아 공의회에서 카톨릭이라는 이름이 공인되었고 그 수장을 교황으로 부르게 되었으니 베드로는 사후 교황으로 추대되었으리라. 베드로 본인은 살아 생전에 자신이 교황인지 모르고 살았을 것을 생각하니 웃음이 나온다. 매주 수요일은 오전 10시 30분에 교황이 친히 광장에 나와 강론을 한다고 한다. 세계 각국에서 찾아온 많은 군중들이 베네딕토 16세 교황을 알현하러 모여있다. 여기저기에 교황 경호를 책임지고 있는 스위스 근위병들이 미켈란젤로가 디자인했다는 제복을 입은 모습이 보인다. 스위스 근위병들은 신성로마 제국이 로마로 침공했을 때 교황을 지키기 위해 성베드로 대성당 계단에서 대다수가 옥쇄한 사건 이후 교황청의 무한 신뢰를 얻게 되어 대를 이어 고용된다고 한다. 광장 중앙에는 이집트 헬리오폴리스에서 가져왔다는 오벨리스크가 서있다. 원래는 헬리오폴리스에 한 쌍의 오벨리스크가 있었다고 하는데 그중 하나를 바티칸으로 가져온 것이다. 아이러니하게도 이 오벨리스크들은 이집트의 태양의 신인 라에게 헌정된 것이었다고 한다. 해시계의 역할도 한다고 한다. 서구권 기독교 국가에는 오벨리스크가 많은데 이는 재생산과 창조의 태양을 상징하는 심볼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 태양신의 유일신 사상과 기독교가 공통점이 많기 때문인 것 같다. 오벨리스크의 하단에는 독수리와 사자로 만든 문장이 박혀있다. 방송국에서 실황중계를 하고 있다. 광장 북쪽과 남쪽에 쌍둥이처럼 닮은 두 개의 분수가 있다. 북쪽에 있는 분수는 1490년에 마다르노가 만든 것이고 남쪽의 분수는 1677년에 베르니니가 만들었다고 한다. 그 옛날에는 지금처럼 펌프가 없어서 중력으로 물이 솟구치게 만들었다고 한다. 성당을 기준으로 왼쪽이 베르니니가 만든 것이고 오른쪽 분수가 마다르노가 만든 것이다.
마데르노는 대성당 전면을 설계했으며 베르니니는 광장 주변을 빙 둘러싼 회랑을 설계했다는데 회랑 위에는 여러 성인들의 동상이 있다. 오늘 이 행사에 참석하기 위해 모인 이들을 보니 초라한 몰골의 누더기를 걸친 순례자들과 비단 옷에 멋진 가죽 가방을 든 성직자도 보인다. 성당 내부는 권위와 화려함의 극치이고 교황과 주교들은 극진한 대접을 받는다는데 예수는 살아 생전 어떤 호사를 누렸을까 하는 생각을 하니 가슴이 먹먹해진다. 이 모순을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 스스로 자문해보지만 답이 얼른 나오지 않는다.
무슨 사람들이 저렇게
저거 비너스 저거 아니야? 비너스?
아니지.
사진으로 얘기하는 거야.
결론은 인간은 무지하고 어리석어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불안을 떨쳐버리고 현실의 안정을 누리기 위해 초현실적인 신을 필요로 하는 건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 바티칸 경찰들은 멀리서 찾아온 관광객들을 위해 기꺼이 사진 촬영에 응해준다. 화해의 길 양쪽에는 여러 기념품 가게들이 있었는데 광장에서 멀수록 십자가 가격이 싸고 가까워질수록 각종 보석이 박힌 비싼 십자가를 팔고 있다. 교황청에도 자본주의의 위력이 미치는 것 같다. 다시 관광버스를 타고 로마 시내로 향하는데 아직도 광장에는 교황을 보기 위한 인파가 계속 몰려들고 있다. 바티칸 시내와 로마 시내를 둘러보고 화해의 길을 다시 거쳐 오후 4시에 성베드로 광장으로 돌아오니 아직도 많은 사람들이 광장을 메우고 있다. 재미있는 사실은 아무도 바티칸시에서 출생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 이유는 바티칸시에는 병원이나 조산원이 없어서라는 것이다. 모든 시민들은 외부 출생이고 종교적 이유로 결혼을 하지 않거나 자식을 낳지 않는다고 한다. 많은 생각과 깨달음을 하게 해준 뜻깊은 바티칸 방문이었다.